하나님의 백성으로 두 발 딛고 살아가는 이 땅에서도 우리 하나님은 부유함의 은혜를 우리가 누리기를 원하고 계십니다. 그래서 이 땅에서도, 하나님 나라에서도, 이곳에서도 저곳에서도 하나님의 큰 사랑과 은혜가 늘 충만한 저와 여러분 되기를 바랍니다. 오늘 예배 시작하면서 찬송가 십일 장, 찬송가 십일 장이 두 곡이 있는 줄 저는 사역한 지 이십오 년 만에 처음으로 알았습니다. 아, 죄송스럽고요. 아, 잘 더 준비해야 되겠다, 확인해야 되겠다라는 그런 생각을 했습니다. 아무튼 그렇게 시작을 해서 죄송스럽고, 아, 이제 오늘 말씀을 이제 고린도전서 십삼 장 지난주에 이어서 이제 오늘 두 번째 시간 가지면서 이 십삼 장 오늘 마무리를 좀 해보려고 합니다. 아, 과거에서부터 노래가 처음 불려지고 지금까지, 그리고 오고 오는 세대 속에 수백, 수천, 수만 가지의 노래가 불려졌어요. 그 노래의 대주제 딱 하나 꼽으라면요, 사랑입니다. 사랑이 빠진 노래는 노래가 아닌 거예요. 노래의 핵심, 노래의 대주제, 사랑입니다. 노래만 그러겠습니까? 나오는 책들, 연극, 뮤지컬, 방송, 드라마, 영화, 매체에서 보여주는 그 모든 것들을 가만히 보면은요, 그 중심에 사랑이 빠지면 영화도 드라마도 안 되는 것입니다. 그 모든 것들, 인간 사이에 있어서 그 핵심, 그 중심은 바로 사랑이다라는 겁니다. 우리 지난 시간에 잠깐 떠올려 보면, 아, 사랑이 빠지면 소음과 같다. 사랑이 빠지면 먼지와도 같다. 아무리 그 사람이 예언의 은사, 방언의 은사, 온몸을 불사리는 헌신의 은사, 이와 같은 놀라운 큰 은사를 받았다 할지라도 사랑이 빠진 은사는 결국 털어버리는 먼지요, 꺼버리는 소음에 지나지 않는다. 사랑의 당위성에 대해서 우리가 배웠고요. 사랑이 뭐냐 하면서 사랑은 오래 참는 것이다. 사랑은 기다려주는 것이다. 사랑은 인내하는 것이다. 사랑이 뭐냐? 사랑은 온유한 것이다. 사랑이 뭐냐? 사랑은 상대방이 좋아하는 것을 하기 전에 상대방이 싫어하는 것을 하지 않는 것이 사랑이다. 이와 같이 사랑이 뭔지에 대해서 쭉 살펴보았습니다. 이제 오늘 마무리할 건데요. 지난 시간에 이어서 오늘도 사랑의 특징, 그리고 우리가 마침내 사랑을 붙들어야 할 이유에 대해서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자, 오늘 어디를 보시냐면 십삼 장 지난 시간에 이어서 팔 절 말씀 읽겠습니다. 팔 절입니다. 시작. 사랑은 언제까지나 떨어지지 아니하되 예언도 배하고 방언도 그치고 지식도 배하리라. 다 떨어져 배하고 사라지고 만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시한부 인생을 살아가는 사람들 보세요. 그 병동에 보면 이제 죽음의 날을 기다리는 사람 삼 개월 남고요. 어떤 사람은 육 개월, 많이 남으면 일 년 정도 남은 죽음을 정해놓고 살아가는 사람들. 여러분, 그 사람들에게 있어서 가장 원하는 것이 한 가지 있습니다. 뭘까요? 살아나는 것 아니겠습니까? 저들에게 일확천금이 있고 막대한 재산, 재물, 인기, 명예, 그가 과거에 성공한 그 영예, 그 모든 것이 다 있다 할지라도요, 죽음을 전해놓고 정해놓고 살아가는 사람에게 있어서는 딱 한 가지 소원은요, 건강 회복이에요. 쉽지 않죠. 그래요. 일 년 딱 정해놨는데 세상에나 오 년을 더 살았네요. 오 년 정해놨는데 십 년을 더 살았네요. 그런데요, 중요한 것은 언젠가 다 우리도, 사실 지금 우리도 어찌 보면 누군가로부터 말은 듣지 않았지만 시한부 인생을 우리도 살고 있는 인생입니다. 여러분, 만약 돈이 내 것이라면 가지고 가야지요. 그 인기와 명예가 내 것이라면 가지고 가야지요. 그 세상의 힘, 권력이 내 것이라면 가지고 가야지요. 근데 그거 내 거 아니에요. 다 두고 가는 것입니다. 마치 여러분, 봄에 꽃이 피어요. 여름에 나무 위에 수많은 이파리가 달라붙어 있어요. 그러면 그 나무는요, 굉장히 풍성해 보여요. 그대로 쭉 유지될 것 같아요. 그런데 그것도 잠시 가을이 되면은요, 그 이파리가 노랗게 붉게 물들기 시작합니다. 우리 눈에 보기는 좋지만요, 여러분, 수분 공급이, 영양 공급이 잘 안 되니까 그렇게 노란색으로 빨간색으로 물든 겁니다. 그러다가 겨울이 되면은요, 한 잎 한 잎, 바람 불면은요, 수십 장씩 다 떨어지고 마는 것입니다. 봄이나 여름까지는 이 나무가 이대로 쭉 커나갈 줄 알았습니다. 그게 전부인 줄 알았습니다. 그러나 가을 지나고 겨울 지나면 다 우수수 떨어지는 것처럼 우리에게 있어서도요, 여러 가지 각종 은사, 방언, 예언, 통역, 또 말씀의 지식, 지혜, 헌신 등등의 갖가지 좋은 은사를 받았다 할지라도 이 땅에 내가 누리고 있는 소유, 재산, 또 자녀들, 내가 사랑하는, 심지어는 사랑하는 사람들까지라도 이파리 떨어지듯이 다 떨어지고 사라지고 없어지는 것입니다. 유일하게 딱 한 가지 남는데요. 딱 한 가지. 그것은 바로 사랑입니다. 우리 기독교 핵심 가치가 믿음, 소망, 사랑이에요. 그런데 여러분, 믿음도 소망도 유통기한이 있습니다. 여러분, 믿음은요, 언제 그 역할을 다 하냐면 이 땅에서 믿음을 가지고 살다가 우리가 온전한 그 날, 그때, 오늘 말씀에서도 십 절에 뭐라고 하냐면 온전한 것이 올 때에, 언제지요? 또 십이 절 말씀 보게 되면 우리가 지금은 거울로 보는 것 같이 희미하나 그때에는, 그때가 언제예요? 주님 오시는 그날, 주님 만나는 그날이 되면은요, 믿음은 더 이상 필요가 없어요. 지금이야 우리가 믿음 가지고 살지만 주님 나라 가는 그 날이 딱 돼버리면, 주님 만나면 더 이상 믿음이 필요 없다니까요. 소망도 마찬가지입니다. 보이지 않기 때문에, 내가 손으로 잡을 수 없기 때문에, 흐릿하기 때문에 소망이 필요하지만, 소망도요, 주님 얼굴을 배우면, 하나님 나라 가서 사실을 확인해 버리면 더 이상 소망이 필요 없습니다. 소망도 믿음도 다 유통기한이 있어요. 그런데 여러분, 유일하게 딱 한 가지, 어제나 오늘이나 영원토록 이 땅에서, 저 하나님 나라에서 죽을 때나 죽음 이후에나 항상 항상 함께하는 것, 그것은 바로 사랑인 줄 믿습니다. 네. 그래서 오늘 마지막 절 한번 볼까요? 십삼 절에 이렇게 말합니다. 읽겠습니다. 시작. 그런즉 믿음, 소망, 사랑, 이 세 가지는 항상 있을 것인데 그 중에 제일은 뭐라고요? 사랑이라. 그 중에 제일은 사랑이라. 사랑 빠진 모든 것은 다 껍데기에 지나지 않습니다.
제일이 사랑입니다. 조금 더 사랑이 왜 최고인가? 그 이유를 성경을 근거로 해서 몇 가지 더 말씀드려 볼게요. 여러분, 구약 성경이 다 해서 몇 권이죠? 서른아홉 권입니다. 서른아홉 가지의 이 책 중에 유대인들이 아, 율법을 다 골라 빼냈어요. 율법을. 그래서 율법이 몇 가지인가 봤더니 긍정적인 명령, 이렇게 이렇게 하라 라는 명령이 이백사십팔 가지, 이렇게 이렇게 하지 말라라고 하는 부정적인 명령이 삼백육십오 가지. 그래서 긍정적인 거, 부정적인 거 더해서 육백십삼 가지의 명령입니다. 이 육백십삼 가지의 명령을 압축하니까 뭐가 되냐면 십 계명이 돼요. 십 계명을 또 압축했어요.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신가 봤더니 마태복음 이십이 장에 너는 뜻과 마음과 정성과 힘을 다하여 주 너의 하나님을 사랑하라. 그와 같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 한마디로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하라는 것입니다. 육백십삼 가지 되는 서른아홉 권의 구약 성경을 예수님께서 한마디로 딱 압축하기를 하나님 사랑, 이웃 사랑으로 압축을 했어요. 자, 이걸 거꾸로 한번 생각해 볼게요. 여러분, 우리에게 주어진 십 계명이 있다고 해요. 그 십 계명을 어떻게 우리가 지킬 수 있는가? 육백십삼 가지의 압축본이 십 계명이라고 했어요. 이걸 어떻게 우리가 지킬 수 있는가? 사랑이라는 것입니다. 사랑을 한번 대입해 볼게요. 십 계명의 첫 번째 계명이 뭐예요? 너는 나 외에 다른 신을 내게 있게 하지 말지니라 라고 시작해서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 있어서의 지켜지는 계명이 제사 계명까지 안식일을 거룩히 지키라까지입니다. 하나님과의 관계 속에서 하나님 사랑을 한번 집어넣어 볼까요? 하나님을 사랑하면 어찌 다른 신을 섬길 수가 있어요? 어찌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우상을 조각할 수 있어요? 어찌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하나님의 이름을 망령되이 일컬을 수가 있어요? 어찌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거룩한 안식일을 지키지 아니할 수가 있어요? 이렇게 하나님 사랑하니까 네 개의 율법이 완성이 돼버리네요. 또 다섯 번째 네 부모를 공경하라 부터 마지막 내 이웃의 집을 탐내지 말라 열 번째까지가 인간, 사람과의 관계 속에서 이루어지는 명령입니다. 여기에 이웃 사랑 한번 넣어볼까요? 사람 사랑이에요. 내 부모님 사랑하는데 어떻게 부모님 공경하지 아니할 수가 있어요? 사람을 사랑하는데 어떻게 살인할 수 있어요? 간음할 수 있어요? 도둑질할 수 있어요? 내 이웃의 집을 어떻게 탐할 수 있어요? 거짓 증거할 수 있어요?
그러니까 사랑을 대입해 보니까 하나님 사랑에 이웃 사랑에 그 사랑이 딱 들어가니까 십계명이 완성되어지고, 십계명이 완성되어지니까 율법 육백십삼 가지가 완성되어지고 구약 서른아홉 권이 완성이 되는 것입니다. 그래서 로마서 십삼 장 십 절에서 바울이 뭐라고 하냐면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사랑은 율법의 완성이니라. 그래서 여러분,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이 뭐라고요? 사랑이라. 또 왜 사랑이 최고인가? 가장 우리 기독교의 첫 번째 덕목인가? 우리가 알고 있는 요한복음 삼 장 십육 절 말씀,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사랑하사 독생자를 주셨으니 이는 그를 믿는 자마다 멸망치 않고 영생을 얻게 하려 하심이라. 여러분, 우리의 존재는요, 중요합니다. 잘 따라와 보세요. 우리의 본래 존재는요, 하나님이 영생하도록 우리를 창조하셨습니다. 그런데 죄를 범함으로 말미암아 죄의 대가가 사망이에요. 죄는 하나님과의 단절입니다. 이렇게 영생하도록 지음받은 우리가 죄가 들어오면서부터 하나님과 단절이 생기니까 생명이 끊어졌어요. 그래서 영생하는 존재가 아니라 죄로 말미암아 병, 또 갖가지 온갖 고통, 슬픔, 눈물, 죽음이 들어오면서 이제는요, 그 끝은 영생이 아니라 영벌이 되고 말았습니다. 그런 운명에 처한 우리인데 하나님이 세상을 이처럼 모아사 사랑하사, 그 세상은 누구예요? 우리예요. 상록이에요. 여러분 개개인이에요. 여러분들을 사랑하사 독생자이신 예수님을 보내심으로 우리가 지고 갈 그 죄의 짐을 우리 예수님이 대신 짊어지고, 우리가 죄 때문에 죽어야 할 우리인데 우리 예수님이 대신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말미암아 대신 우리의 죄를 책임져 주셔서 이제 주 예수 그리스도 앞에 나와 그분을 부르고 그분을 믿기만 하면 우리로 하여금 영벌이 아니라 이제 처음 창조의 목적하신 바대로 영생에 이르는 복을 허락하여 주셨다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분, 이 모든 우리의 구원은 어디서부터 출발됐냐면 하나님이 상록이를, 여러분들 개개인을 사랑하사 그 사랑이 출발이 되어서 그 사랑의 완성을 통하여 우리가 구원을 얻었다는 것입니다. 사랑에 빠지면 우리의 구원이 없습니다. 우리가 여기 사랑에 빠지면 앉아 있을 수 없는 것입니다. 그러나 주님의 사랑으로 말미암아 우리가 구원받고 하나님의 자녀가 되었고 지금 여기에서 자유함 가운데에 예배 드릴 수 있음을 믿으시기 바랍니다. 그래서 최고의 복은 뭐냐? 사랑입니다. 최고의 가치가 뭐냐? 사랑입니다. 성령의 아홉 가지 열매 가운데서도 갈라디아서 오 장에 사랑과 희락과 화평과 오래 참음과 자비와 양선과 충성과 온유와 절제, 이 아홉 가지 열매 가운데에서 성령의 열매 첫 번째가 뭐예요? 사랑이에요, 사랑. 뭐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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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사랑. 사랑이 최고다. 베드로후서 일 장에서도요, 너희는 신의 성품에 참여하라라고 했습니다. 신의 성품이 뭐예요? 하나님의 성품이에요. 단계가 몇 가지 나오네요. 한번 들어보세요. 신의 성품에 참여하면서 믿음의 덕을, 덕 위에 지식을, 지식 위에 절제를, 인내 위에 경건을, 경건 위에 형제 우애를, 형제 우애 위에 사랑을. 여러분, 사랑에 빠지면 아직 신의 성품, 신의 모습을, 신의 그 형상을 닮기에는 아직 부족한 것입니다. 사랑이 있을 때 비로소 신의 형상, 신의 성품, 하나님의 모습에 가까워지는 것입니다. 여러분, 제자가 누구예요? 제자가 누구예요? 예수님 닮은 사람이 제자 아니겠습니까? 예수님 닮은 사람이 제자예요. 제자 어떻게 될까요? 어떻게 우리가 신의 성품, 예수님의 모습을 닮아갈 수 있어요? 요한복음 십삼 장 말씀 보니까 예수님 이렇게 말씀하세요. 너희가 서로 사랑하라. 너희가 서로 사랑할 때 모든 사람들이 너희가 내 제자인 줄 알리라. 기도를 열심히 했다고요. 세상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야. No, no, no. 열심히 봉사했다고요. 세상 사람들이 아, 저 사람은 예수님의 제자. No, 아니라는 겁니다. 세상 사람들이 우리를 보면서 야, 당신이야말로 예수님 닮은 예수님의 제자입니다 라고 칭할 때에는요, 우리가 서로 사랑할 때랍니다. 아무리 내가 일천 번제, 만 번제를 드려도 천일 만일 새벽 예배를 드려도, 성경을 백독해도, 하루에 두 시간, 세 시간씩 기도를 해도, 하나님 앞에 수많은 물질을 드려도, 열정적인 그런 봉사와 헌신을 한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은요, 다 아무것도 아니랍니다. 아무것도 아니랍니다. 사랑이 빠진 우리의 봉사, 우리의 헌신, 우리의 은사는 위선자가 될 수 있습니다. 꼭 기억하십시오. 사랑이 빠진 그 모든 것들은 다 이기적인 모습으로 바뀔 수 있습니다. 여러분, 오직 사랑만 남는 것입니다. 제가 목회하는 동안에도요, 사랑 없이 설교한다? 사랑 없이 심방한다? 사랑 없이 교회 행정들을 한다? 그건 다 위선자일 뿐입니다. 가식적인 모습으로 전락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 사랑이 근거된 목회, 사랑이 근거된 심방, 사랑에 근거된 이 모든 교회 활동, 우리의 봉사, 이게 이루어질 때에 비로소 그것이 남는 것이고, 주님 보셨을 때에 비로소 그것이 가치 있는 것이다 라고 칭해 주실 줄 믿으시기 바랍니다. 우리 한 번 더 서로에게 한번 인사 나누겠습니다. 사랑합니다. 사랑합니다. 아, 어느 날 예수님께서 이제 부활하신 이후에요, 낙향한 베드로를 찾아갑니다. 베드로가 열심히 그 본업으로 돌아가서 그물질을 하고 있어요. 예수님께서 숯불을 피워다가 떡을 굽고요. 그리고 베드로를 먹이는 장면이 있습니다. 요한복음 이십일 장의 말씀이에요. 거기에서 예수님께서 베드로에게 딱 한 가지 질문을 세 번 말씀하십니다. 뭐라고 하신가 봤더니, 요한의, 아, 시몬아, 시몬아. 여러분, 시몬이라는 이름은요, 인간 베드로를 가리킬 때 칭하는 이름입니다. 보통 때는 베드로야, 베드로야 하는데 이 부분만큼은 시몬아 그렇게 해요. 이렇게 인간의 연약한 부족함을 이미 예수님께서 전제하고 말씀하신 거예요. 그때에 베드로에게 왜 너 나 배신하고 도망갔어? 라고 묻지 않고요. 뭐라고 하는가 봤더니, 시몬아, 네가 나 사랑하느냐? 라고 물어요. 그랬더니 베드로가 뭐라고 하는가 봤더니 주님 그러하이다. 주님만이 아십니다. 두 번째 동일한 질문을 합니다. 나 사랑해? 주님 그러하이다. 주님만이 아십니다. 마지막 세 번째 물으니까요, 베드로가 좀 찔렸나 봐요. 왜? 세 번 부인했던 그 일이 생각이 났는지 세 번째 동일한 세 번이니까 뭔가 마음속에 찔림이 있었는가 봐요. 그래서 몹시 걱정하는 듯한 눈빛으로 주님만이 아십니다. 사랑한다는 거죠. 여러분, 이제부터 중요합니다. 그때에 베드로의 대답을 듣고 예수님께서 뭐라고 하신가 봤더니 내 양을 첫 번째 베드로의 이야기를 듣고 먹이라. 두 번째 베드로의 이야기를 듣고 내 양을 치라. 세 번째도 마찬가지로 내 양을 먹이라. 그렇게 말씀하세요. 이러면 좀 이상하지 않나요? 뭐가 이상하는가? 여러분, 예수님께서 내 양을, 네 양이 아니고 내 양이랍니다. 예수님의 양이랍니다. 예수님의 양을 먹이라, 예수님의 양을 치라, 예수님의 양을 먹이라고 했으면 뭐라고 질문하는 게 맞냐면, 시몬아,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라고 질문하는 것이 아니라 네가 내 양을 사랑하느냐라고 질문하는 게 맞습니다. 그리고 확인받으면 네 양을, 내 양을 먹이라. 내 양 사랑하니? 내 양 쳐. 정말 내 양 사랑하니? 내 양 먹여. 라고 하는 것이 말이 논리적으로 맞는 거예요. 근데 예수님 뭐라고 하셨다고요? 네가 나를 사랑하느냐. 여러분, 여기 아주 중요한 우리 교회 봉사, 우리 재직들, 언젠가 한 번 더 제가 언급하겠는데요. 우리가 신앙생활하는 아주 중요한 원리가 여기 담겨져 있습니다. 여러분, 기도 그 자체를 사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예배 그 자체를 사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봉사 그 자체를 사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직분 그 자체를 사랑하지 마시기 바랍니다. 그것만 사랑하면 그것이 우상이 될 수 있습니다. 그것은 수단이에요. 어떠한 수단? 주님을 사랑하는 수단이에요. 내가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기도하고요. 내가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주님 앞에 마음을 다해 예배를 드리고요. 주님을 사랑하기 때문에 그 마음을 내가 받아서 주를 향하여 열심히 헌신하고 봉사하는 것이지, 그 자체가 우리의 목적이 될 수 없다는 것입니다.
여러분, 주님을 더 사랑하시길 바랍니다. 그것이 실타래를 풀어가는 첫 번째예요. 주님 더 사랑하고 주님 더 사랑했더니 기도하고 싶고 예배드리고 싶고 봉사하고 싶고 주님을 위해 살고 싶은 그 마음이 샘물처럼 솟아오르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은혜가 저와 여러분 가운데 있기를 바랍니다. 정리하겠습니다. 마태복음 이십사 장을 보면 예수님께서 마지막 그날이 되면 하면서 여러 가지 징조들을 쭉 말씀하세요. 여러 가지 뭐 환난, 뭐 지진, 뭐 해가 어두워지고 거짓 선지자들 등등의 여러 가지 징조들을 말씀하면서 거기 한 가지가 뭐냐면 사랑이 식어질 것이다. 사람이 굉장히 사나워지고 개인주의, 이기주의가 판을 칠 것이다. 사랑이 식어질 것이다 라고 그렇게 말씀하세요. 한스 큉이라는 캐톨릭 신학자인데요. 여러 고전 중요한 그런 신학계에 있어서 아주 좋은 책들을 많이 썼습니다. 이분이 쓴 책 중에 그 내용 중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한번 들어보세요. 뭐라고 했는가 봤더니, 우리가 성만찬 석상에서 떡을 나누는 것은 계약과 교제의 떡인데 이 떡으로 인해서 한 몸이 되어 교회는 본질상 하나가 되어 끊임없이 사랑하는 공동체가 되지 아니하면 안 된다. 다른 사람을 위해 사랑으로 봉사하지 아니하면 교회는 존재의 기쁨을 경험하지 못한다. 교회의 핵심 뭐냐면 사랑이라는 거예요. 여러분, 사랑이 빠지면요, 우리 기쁨이 없습니다. 여러분, 진짜 재미없는 교회가 어딘지 아십니까? 사랑이 없는 교회. 사랑이 빠지니까 서로 시기하고 경쟁하고요, 암투하고요, 살벌하지요, 교회가. 근데 여러분, 사랑이 들어가면 기쁨이 시작되어지고, 사랑이 들어가면 그곳에 화목이 일어나고, 기쁨과 화목이 있으니까요, 교회 오고 싶고 세상 사람들도 교회 한번 오고 싶고, 전도가 다른 게 아닙니다. 이러한 사랑의 공동체, 우리 교회 되기를 원합니다. 말씀을 정리합니다. 오늘 이제 고린도전서 십삼 장을 통해서 사랑 빠지면 다 껍데기다. 아무리 좋은 것, 화려한 것 다 가지고 있어도 사랑 빠지면 소음에 먼지에 지나지 않는다. 사랑은 오래 참고 온유하고 분내지 아니하고, 사랑은 오래 기다려주고, 또 사랑은 상대방이 싫어하는 것을 하지 아니하고, 상대 사랑은 떨어지지 않고 식어지지 않고 영원한 것, 믿음, 소망, 사랑, 그 중에 제일 사랑. 우리 교회의 가장 중요한 덕목 한 가지, 사랑. 그 사랑이 저와 여러분으로부터 시작되기를 바랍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우리가 더욱 힘써 사랑하기를 원합니다. 이런 것 저런 거 우리에게 능력과 은사를 받고 이런저런 일에 열심을 내고 봉사와 헌신을 한다 할지라도 사랑이 없으면 아무것도 아니라고 했습니다. 가장 중요한 것, 가장 본질적인 교회의 덕목, 사랑, 우리가 이제 하게 하시옵소서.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